오늘은 대전광역시에 올해 입주하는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고 미분양으로 인해 계약 축하금까지 지급하고 팔천만 원 이상 하락한 단지도 나오고 있는 대전 신축 아파트의 현재 상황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전광역시는 인구수 대비 적정 수요량인 약 칠천사백 세대 대비하여 이십사 년에는 일만 삼천 세대의 물량이 입주하였으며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약 일만 천 가구가 입주하여 수요량 대비 많은 입주 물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은 잠깐 공급이 줄어들지만 이십칠 년에는 벌써 일만 오천 세대가 입주 예정 확정된 상태로 앞으로 대전 아파트는 쳐다도 보지 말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과잉 공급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대전 이십오 년 입주 단지 중에는 대단지가 다수 있고 청약 당시 경쟁률도 상당했기 때문에 대부분 분위기가 나쁘진 않았으나 소형 단지의 경우 청약 경쟁률도 낮았고 현재 분양가보다 더 싸게 매물을 던지고 있으나 쉽게 팔리지 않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럼 이십오 년 입주 아파트 총 열 개 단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당시 경쟁률과 현재 시세 수준을 함께 안내드리겠습니다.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에 칠월 십삼일 등록된 내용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도마동에 위치한 호반서밋 그랜드 센트럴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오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일월입니다. 소형 평수 매물들이 다수 있으나 팔십사 타입을 기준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년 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사백구십이 가구 모집에 칠천육백이십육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십오 점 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한편 팔십사 타입은 백십이 가구 모집에 삼천팔백오십팔 명이 접수하여 삼십사 점 사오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입주 지정기간까지는 분양가보다 낮게 매도하려는 매물도 있었으나 마피 매물들이 정리되면서 현재 분양가보다 싼 매물은 없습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무피, 유월 무피, 칠월 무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사 층 칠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오천팔백삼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칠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사억 칠천오백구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이자 후불제이므로 입주 시 약 이천만 원의 이자 부담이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용문동에 위치한 둔산더샵 엘리프입니다. 세대수는 이천칠백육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이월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천백이십삼 가구 모집에 오천팔백구십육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오 점 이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엄청난 대단지로 매월 꾸준히 거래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오천오백팔십만 원, 유월 일억 오천만 원, 칠월 일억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 대비 구천사백이십만 원 상승, 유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삼백이 동 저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칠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와 비교하면 약 일억 오천만 원이 상승한 가격입니다. 분양권 거래도 양도세 매수자 부담 조건으로 거래가 될 만큼 수요가 풍부했던 단지로 상당히 시세가 상승한 모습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중촌동에 위치한 중촌 에스케이뷰입니다. 세대수는 팔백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 청약을 진행하였고 일 순위에서 백사십칠 가구 모집에 총 삼천이백육십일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이십이 점 일팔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청약 경쟁률 오십팔 대 일로 가장 수요가 몰렸던 팔십사 타입의 경우 현재 프리미엄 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조합원 매물이 다수인데 일반 분양 매물 중에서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삼천팔백육십오만 원, 칠월 무피로 시세는 오월 대비 천만 원, 유월 대비 삼천팔백육십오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칠 동 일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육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후불제 단지로 이자가 약 이천삼백만 원인데 이자 또한 매도자가 부담하는 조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휴리움입니다. 세대수는 구백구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사월입니다. 이십이 년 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삼백육십 가구 모집에 총 오천백삼십칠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십사 점 이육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팔십사 테라스 타입이 사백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으나 일 세대만 모집하였으므로 해당 타입을 제외하면 팔십사 타입이 삼십오 점 삼칠 대 일의 경쟁률로 수요가 가장 많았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매물 중 조합원 매물이 다수인데 일반 분양 매물 중 호가가 가장 낮은 매물은 프리미엄이 하락한 모습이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오백만 원, 유월 오백만 원, 칠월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 대비 이천오백만 원, 유월 대비 천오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이 동 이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육천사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이백만 원, 옵션 천사백칠십오만 원, 프리미엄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이천백육십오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하늘채 스카이앤 이 차입니다. 세대수는 칠백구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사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삼백오십일 가구 모집에 사천오백육십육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십삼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입주가 다가오자 마피 금액이 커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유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칠월 마이너스 사천삼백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팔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이백사 동 사십삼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팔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백구십만 원, 옵션 삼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삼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칠천육십만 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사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이자 후불제로 입주 시 이자 약 이천만 원의 부담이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덕구 송촌동에 위치한 엘리프 송촌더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칠백구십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오월입니다. 이십이 년 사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오백이십육 가구 모집에 오천오백육십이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십 점 오칠 대 일을 보였습니다. 팔십사 타입이 이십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면서 가장 많은 수요가 몰렸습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삼천오백만 원, 유월 삼천오백만 원, 칠월 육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이천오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삼 동 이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천오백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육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구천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러나 해당 단지는 양도세 매수자 부담 조건으로 실질적인 프리미엄은 일억 원에 이릅니다. 그래서 실제 매수 시 육억 원 이상의 금액이 필요한 단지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대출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후불제로 약 이천만 원의 이자 부담이 추가로 예상됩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탄방동에 위치한 둔산자이 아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천구백칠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유월입니다. 다른 단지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늦은 이십삼 년 구월 청약을 진행하였습니다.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 상반기까지 가라앉다가 분위기가 조금 살아나는 시점에 분양을 하여 상당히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일 순위 칠백오 가구 모집에 사만 팔천사백십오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육십팔 점 육칠 대 일의 엄청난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입주하는 아파트 중 갑천이 트리플시티 엘리프와 더불어 가장 선호되는 아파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전매 제한이 최근에 해제되었는데 아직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매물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모집 공고를 통하여 당시 분양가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최저 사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삼천이백만 원이며 칠십육 타입은 최저 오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구천팔백만 원, 팔십사 타입은 최저 육억 이백만 원에서 최고 육억 구천구백만 원, 구십구 타입은 최저 팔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최고 육억 팔천구백만 원, 펜트하우스는 십칠억 구천백만 원에 나왔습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는 최저 천구백십만 원에서 사천칠백칠십만 원까지입니다. 둔산지구는 천구백구십 년대 조성된 신도시 택지지구로 현재 이미 주변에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입지적인 장점과 더불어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라는 점에서 많은 수요자들이 몰렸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인동에 위치한 대전 스카이자이르네입니다. 세대수는 백칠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칠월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백삼십오 가구 모집에 이백오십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팔오 대 일의 저조한 성적을 보이며 미분양되었습니다. 소형 주상복합단지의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아직 미분양 상태로 계약 시 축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팔천오백육십육만 원, 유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 마이너스 천오백육십육만 원 상승, 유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일동 저층 팔십사 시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칠천삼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사천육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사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중도금은 무이자이며 현장에서는 선착순 분양 중인데 계약금 오 퍼센트에 대해 계약 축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서구 용문동에 위치한 대전 시엘리오스 위첸입니다. 세대수는 이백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칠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청약을 진행하여 일 순위 칠십오 가구 모집에 이천이십팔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이십칠 점 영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꽤 높은 경쟁률이었으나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분위기가 좋을 당시에는 너도나도 청약을 도전했지만 지금과 같은 시점에서는 그다지 메리트가 없어진 상태입니다. 프리미엄은 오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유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칠월 마이너스 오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오월과 유월 대비 오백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일 동 이십 층 팔십삼 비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이천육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육백만 원, 옵션비 천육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유성구 원신흥동에 위치한 갑천 이트리플시티 엘리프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삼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십이월 예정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 청약을 진행하였는데 팔십오 타입 이하는 공공분양, 팔십오 타입 초과는 민간 분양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일 순위 청약에 사만 칠천여 명이나 접수하였고 경쟁률로는 공공분양은 백칠십육 점 팔팔 대 일을 기록, 민간 분양은 팔십오 점 삼칠 대 일을 기록할 정도로 엄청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대단지의 주변 대비 낮은 시세로 분양을 하였으므로 당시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었음에도 상당히 높은 경쟁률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분양가로 많은 실수요자들이 몰렸던 아파트입니다. 현재 등록된 매물은 없으므로 해당 단지의 분양가를 살펴보면 팔십사 타입은 최저 사억 이천오백육십만 원에서 최고 사억 육천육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이백팔십일만 원과 사백이만 원입니다. 백십구 타입은 최저 육억 오백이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오천팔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삼백사십만 원에서 오백팔십팔만 원입니다. 백이십이 타입은 최저 육억 오천이백삼십만 원에서 최고 육억 육천오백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사백십오만 원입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분양가와 양호한 입지로 인하여 아직까지 실수요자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 단지입니다. 이상 대전광역시의 이천이십오 년 입주 아파트 열 곳을 살펴보았습니다. 대전은 이십사 년과 이십오 년에 수요량 대비 일 점 오 배의 공급 폭탄이 예정되어 있어 벌써 입주를 앞둔 이십사 년 입주 단지들은 마피 매물들이 나오고 있고 그 폭도 상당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십오 년 입주 아파트 중 둔산자이 아이파크와 갑천 이트리플시티 엘리프의 경우 많은 실수요자들이 선호하고 현재 대기 수요도 있는 상황으로 입주 시점이 되더라도 프리미엄이 상당히 붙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입주 물량이 많은 지방의 경우 항상 전세가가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대전의 경우도 예외는 아닐 것이기 때문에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는 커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갭투자가 거의 불가능하여 철저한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십육 년의 대전광역시 입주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